안녕하세요. 오늘은 랜섬웨어 방어 기능이 탑재된 퀀텀의 오브젝트스토리지 솔루션인 ActiveScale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Object storage의 개념과 주요 장점, 퀀텀의 오브젝트스토리지 솔루션인 ActiveScale의 특징과 장점, 마지막으로 ActiveStorage Cold Storage의 장점과 랜섬웨어 방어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Object storage는 2000년대 초반 비정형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보관하고 관리하기 위하여 개발되었습니다. Object storage는 기존의 계층적 트리 구조와는 다른 벌집 형태의 flat한 저장 형태로 데이터를 관리하며 확장성과 검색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Object storage는 이론적으로 무한한 개수의 파일 저장과 아울러 용량의 무한 확장이 가능합니다. 오디오, 비디오, 백업 데이터, 센서 데이터, 의료정보 등의 데이터를 메타데이터와 함께 저장하여 검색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며 클라우드 시대에 최적화된 저장 방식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Object storage의 주요 장점은 고유식별자 기반 객체 관리로 무제한 확장성을 제공하고 아울러 데이터 내구성과 가용성을 극대화합니다. 데이터와 메타데이터를 함께 저장하여 더 풍부한 정보 관리 및 검색 효율성을 향상시키며 불변성 및 versioning 기능으로 데이터 손상 및 랜섬웨어 공격으로부터 중요한 정보를 보호합니다. 퀀텀의 Object storage는 무한 확장 및 무중단 운영을 지원합니다. 또한 RF 및 EC를 통한 중요 데이터의 장기 보존 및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S3 기반으로 하이브리드 및 멀티 클라우드 환경과 원활하게 통합되어 유연한 인프라 구축이 가능합니다. 안정적인 데이터 보존을 위한 이중 복제 및 퀀텀만의 특화된 EC 적용으로 견고한 장기 데이터 무결성을 보장합니다. 저전력 보관, 높은 데이터 밀도, 저비용 장기 보존으로 데이터 관리 비용을 최대 80%까지 절감합니다. 또한 신속한 데이터 접근 및 복구 시간 등 일반 cold storage 대비 우수한 성능의 데이터 리콜 시간을 제공합니다. 퀀텀의 오브젝트스토리지 솔루션인 ActiveScale은 데이터 객체를 수정할 수 없고 오직 읽기만 가능하게 설정하여 해커의 암호화 공격을 무력화합니다. 한 번 작성된 데이터는 수정과 삭제가 불가능하고 읽기만 가능하여 랜섬웨어에 의한 데이터 손상 방지를 위한 구성 및 설계를 위한 객체 versioning을 제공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